자, 오늘의 썰은 동아리에서 시작합니다. 저희 학교는 동아리가 필수였어요. 2교시인가 정도 동아리 시간이 배정이 돼 있었어요. 무조건 해야 돼. 안 하는 건 없어. 동아리를 무조건 해야 돼 갖고 저도 동아리에 들어갔죠. 근데 그 동아리가 어떤 동아리였냐면은 이제 국어 수능 문제를 주면서 야 이거 풀어봐라, 얼마나 맞추는지 해봐라 하는 그런 곳이었단 말이야. 근데 무드등 이거를 잘해버렸어요. 그래갖고 프리패스를 하게 됐어요. 그래갖고 이제 다른 애들은 동아리 간다 그러면은 난 동아리 하러 간다 잘 가 그러면 난 집 간다. <laughs> 이제 얘네는 또 장난치는 줄 아는데 진심임. 그래서 이제 집에 가면 어머니가 있잖아. 근데 항상 이제 동생은 집에 안 왔는데 나만 집에 온단 말이야. 어머니가 물어보죠. 아니 너는 왜 맨날 동생보다 먼저 집에 오니? 아 저는 동아리가 빨리 끝나요. 동아리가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니? <laughs> 그럴만한 게 나는 2교시는커녕 1교시 쉬는 시간마저 안 거치고 그냥 끝나자마자 온단 말이야. 예를 들어서 6교시가 끝나고 7, 8교시가 동아리야. 그럼 그냥 6교시 끝나면 하교야. <laughs> 집에 오면은 그냥 하루 종일 노는 거예요. 근데 문제가 하나가 생겨요. 그 문제가 뭐였냐, 그날도 이제 학교를 하려 했단 말이야. 근데 이제 동아리 쌤이 나한테 오셔요. 야 무드등. 그래서 쌤 웬일로 동아리 시간 아닌데 부르세요? 아 아무튼 일로 와봐. 그래서 왔단 말이야. 왜 그러세요? 야 동아리 째는 거 들켰는데 쌤이 허락해 주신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고. <laughs> 선생님도 나랑 <laughs> 비슷한 필이 있었어. 약간 선생님께 내가 아니었을까? <laughs> 그런 생각도 살짝 들어요 지금은. 그래서요? 아 그래서 이제 못 뺄 것 같은데? 에 좋았는데. 아 그러고 보니까 선생님 왜 선생님 허락 안 받고 빼주는 거였어요? 아니요 그러면 그게 허락이 된 거겠니? 선생님도 참 어지간하네요. 빼도 된다고 진짜로 하나도 고민 안 하고 다 빼는 새끼도 네가 처음이야. 뺄 수 있었던 것도 제가 처음이라며요. 그건 맞아. <laughs> 뭔가 덤앤더머야. 아무튼간에 선생님 입장으로서는 뭔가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. 아 이게 생각해보니까 빡치네. 아니 내가 빼게 해줬다 그러면 내 재량권으로 내가 선택을 한 건데 왜 그거를 간섭을 하지? <laughs> 나한테 불평해. 뭐지 이 사람? <laughs> 그래서 그나마 차선책으로 선택하는 게 뭐였냐면 집에는 못 간다 하지만 그냥 놀아라. 대신 동아리 교실에서 놀아야 되는데 이제 애들한테 너무 노는 티를 내지 마라. 왜냐면 너무 노는 티를 내면 나머지 애들이 공부하는데 방해가 되니까 나머지 애들한테 방해가 안 될 정도로만 해라. 얘기 들으면은 보통 애들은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. 아니 뭐 그렇게 해서 뭐 어떻게 놀 거야. 말이 앞뒤가 안 맞죠? 근데 난 아니야. <laughs> 난 뭐 했냐면 도서관을 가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너 봤던 것 같은데? 저 기억하세요? 저 예비 소집일 날 왔었죠? 막 그러니까 잘못 본 것 같은데? <laughs> 아무튼간에 오자마자 책을 이렇게 한 덩이를 들어서 그래서 갖고 왔어. 야, 이거 대출해주세요. 그러니까 이제 야, 이거 다 대출 못해. 한 번에 3권밖에 대출 못해 이러는 거야. 보통 그렇죠, 도서관이면. 근데 문제는 2교시 동안에 3권이면은 너무 적어요 나한테. <laughs> 아니 10분이면 다 읽는데 3권으로 뭘 하냐. 그래가지고 이제 아 제가 동아리 시간에 읽으려고요. 동아리 시간에 그걸 왜 읽니? 제가 동아리 시간이 공부하는 동아리인데요, 제가 되게 빨리 끝내요. 그러니까 왜 그 시간에 읽니? 할 게 없잖아요. 그 시간에 할 걸 해야지 뭐 다른 걸 푼다던가. 아니 그래도 그 시간에 노는 것보단 책 읽는 게 유용한 거 아닌가요? 맞긴 한데. <laughs> 그 사수쌤이 어떻게든 안 된다는 거야. 나 어떻게든 빌리고 싶은데. 그러면은 사수쌤 이렇게 합시다. 당일 대출을 갑시다. 당일 대출. 당일 대출이 뭐야? 오늘 빌려서 오늘 돌려드리러 올게요. 아니 안 된다니까? 돼요. 아니 안 된다니까? 안 된다 하면 제가 그냥 들고 갈 거예요. 미친놈 아니야 이거. <laughs> 그러면은 안 들고 오면 어떻게 할 건데? 안 들고 오면은 제가 그냥 이 책 다 사는 걸로 할게요. 니 그거 약속이다. 에? <laughs> 근데 약간 사서쌤 스스로도 약간 물음표 했을 거야. 꽤 많이 찍었거든. 그래서 진짜 오늘 돌려줄 거면은 밤중에 올 거야? 선생님도 퇴근해야 돼. 아 아니요, 선생님 퇴근하기 전에 갖다 드릴게요. 그 3시간도 안 남았는데? <laughs> 그래서 이제 책을 빌려서 갑니다, 교실로. 그래서 책을 빌려와서 읽어요. 그러니까 쌤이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. 야, 놀아도 된다니까 뭔 책을 갖고 와. 노는 거예요. 하필이면 가져온 게 평범한 소설책이면 모르겠는데 누가 봐도 국어 공부하는 것 같은 책들을 들고 오거든. 내가 말했지만 나 고전 문학을 좋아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쌤이 애들 동기부여 제대로 되겠다 그래. 되게 좋아했어. 그래갖고 나 책 읽으라고 가만히 두고, 야 쟤를 봐라, 쟤는 쉬는 시간이 있어도 저렇게 책을 읽는다, 쟤를 본받아라 막 이랬단 말이야. 근데 와중에 자기는 그렇게 말해놓고서 맨날 문제 풀라고 시켜놓고 자기는 교무실 갔어요. 약간 언행 불일치가 쩔었죠? <laughs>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거기를 가면은 항상 부르러 가는 건 나야. 그래갖고 이제 쌤을 부르러 가요. 쌤, 이제 애들 슬슬 다 풀었을 것 같은데 보러 가셔야 되지 않아요? 5분 있다가 깨워. 쌤, 아까도 그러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쌤 깨워갖고 쌤이 일어나잖아. 이제 같이 가. 근데 여기서 약간 문제가 있었던 게 뭐냐면은 내가 책을 읽었다 그랬잖아. 근데 약간 내가 어떤 놈이야. 교실에서 내가 가장 잘하는 놈이었잖아. 돌아왔다 같이. 근데 애들이 다 책을 읽고 있어. 나도 쟤처럼 책을 많이 읽는 애가 돼야겠다, 약간 이런 유행처럼 돌아왔어. 그래갖고 애들이 죄다 책을 읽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쌤 감동해가지고, 야 너가 있으니까 문제만 안 풀고 뭐 책 읽고 다 하네 야 막 그랬는데, 문제는 뭐였냐면은 문제를 하나도 안 풀어. <laughs> 그러니까 쌤 깜짝 놀라가지고, 아니 얘들아 책 읽는 거 좋은데 문제를 풀어야지. 하지만 쟤도 안 읽잖아요. 아니 얘는 풀면 잘 풀잖아. 얘도 잘 풀 수 있어요. 에? 니네가? 포점이 뭐라는 거야. <laughs> <laughs> 그래갖고 이제 애들하고 선생님 간에 이제 그런 다툼이 있는 거야. 난 이제 그런 거 보면서 이제 난 나 몰라라 하고 있었지. 뭐 내일이냐, 뭐 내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요. <laughs> 선생님이 좋아, 이렇게 하자. 쟤도 나가니까 매번 문제를 다 풀고 나면 5명 뽑아갖고 제일 많이 맞은 5명 그냥 집에 보내줄게. 그 시간 이제 수능 시간대로 빡빡하게 갈 거야. 45분 내에 풀어. 쌤, 수능 문제 푸는 시간 45분 아닌데요? 우린 45분이야. 더 빨리 풀면 좋지. <laughs> 근데 이제 중간에 아, 그리고 무도등 너는 교무실로 따라와 그러더니 가는 거야. 아, 이거 잘못하면 혼나겠다. 그리고 이제 따라갔단 말이야. 너 여기 앉아봐. 보통 각희쌤이 교무실에서 본다 그러면은 이쌤 맨날 소파에 누워서 우리하고 대화하거든. <laughs> 근데 오늘따라 그냥 앉아놓고 하는 거예요. 아, 진짜 혼나나 보다. 딴 것도 아니고 이런 쌤이 그러니까 더 무서운 거예요. 야, 아, 씨발 어떡하냐? <laughs> 갑자기 나한테 고민 상담하고 있는 거야. 이 쌤이 하고 있는 고민이 뭐였냐면은 이제 5명 보내준다 그랬잖아. 5명 중에 1명이 내가 항상 될 거라는 거야. <laughs> 애들이 불만이 또 쌓이지 않겠냐는 거야. 근데 듣고 보니까 약간 맞는 말인 것 같긴 해. 왜냐면은 우리 반에서 공부 잘하는 애가 별로 없었어요. 그래갖고 너가 일주일에 몇 번씩만 틀려주자 그러는 거야. 그건 좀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데요. 그러면 뭐 너한테 의견이 있냐? 딱 그 말을 기다렸지. 저한테 좋은 생각이 있다. 그리고 나서 내가 내뱉은 의견이 뭐였냐? 따라. 그거 뭐냐? 트럼프 카드인데요. <laughs> 너 트럼프 카드를 왜 갖고 있냐? 친구들이랑 하려고 갖고 왔는데요. <laughs> 내가 예전에 말했잖아. 내가 고등학교 때도 붕대를 들고 다녔다고. 들고 다녔던 게 하나 더 있어요. 트럼프 카드를 들고 다녔다. 왜냐면은 고등학교 때 친구 사귀면 같이 할 만한 게 생각나는 게 없잖아. 그래서 같이 뭐 게임하러 가면 친해지겠지 싶어갖고 트럼프 카드를 들고 다녔어요. 근데 교무실에서 이건 할 수 없잖아. 쌤하고 나하고 자리를 옮겨. 어디로 가냐면 이제 동아리 중이니까 빈교실들이 많단 말이야. 빈교실에 몰래 들어와요. 몰래 들어가고 아, 쌤 갑니다. <laughs> 트럼프 카드 펼쳐놓고서 게임을 하는 거야. 가끔은 게임을 항상 달라져. 원카드 할 때도 있고 포커 할 때도 있고 초코 뽑기 할 때도 있고 <laughs> 인디언 포커 할 때도 있고 게임은 맨날 달라져. 그래갖고 이제 우리 동아리의 명운이 항상 이 게임에 갈리는 거예요. 자, 오늘은 무드등이 돌아갈까 아니면 나머지 한 명이 더 돌아갈 수 있을까? <laughs> 쌤하고 게임을 해. 그래갖고 내가 이기면은 내가 집에 가는 거야. 내가 지면은 나는 그날 남는 거야. <laughs> 이제 같이 돌아와. 애들이 쌤, 쟤 어디 갔다 와요? 그런 거 처음에 물어봤었거든. 그때마다 아, 이 새끼 맨날 맞는 거 수상해서 교무실에서 내 옆에 두고서 풀게 했다. 그래서 참고로 우리 빈교실에 있는 거 가끔 누가 지나치면서 볼 때가 있거든. 근데 쌤이 이거 게임할 때 걔 진심이야. 걔 진심이어갖고 막 욕하면서 하거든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막 혼나는 줄 알아 애들이. 그래갖고 아 얘는 1대1로 감시당하는구나. <laughs> 그러니까 애들이 다 이렇게 생각했어요. <laughs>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4명 정도 가고 나서 마지막으로 결국 나도 가요. 왜냐? 잊으면 안 되는 게 중학교 기간 동안 보드게임에 수련을 거듭했던 나란 말이야. 이길 수가 없었어. 이때 당시에 보드게임으로 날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었어. 근데 그러면은 쌤 입장에서 곤란할 거 아니야. 가끔 가다가 이제 나한테 막 야 얼마면 되냐. <laughs> 아무튼 그래가지고 또 나만 집으로 돌아간다. 그럼 어머니가 또 아 요즘은 그래도 살짝 늦네. 아 요즘은 동아리가 좀 더 길게 해서요. <laughs> 그래서 무드등의 고등학교 1학년 초기 동아리는 진짜 이렇게 개꿀이었습니다. 그냥 내가 동아리를 <laughs> 쌈 싸 먹었어. <laughs> 아무튼간에 이번 썰은 이렇게 개이득만 보면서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. 여러분은 동아리 생활 어떻게 하고 있나요? 띠드.